우리 이십칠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이 고대 이스라엘 사회 관습상 지혜로운 아들이나 제자는 아비와 스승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큰 명예를 여겼어요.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녀는 아비의 마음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그의 지혜로운 행동은 부모와 스승을 비방하는 자들에게도 어, 그, 어, 수치와 모욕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와 스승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혜로운 자식은 어떻게 하죠? 물론 타고난 것도 있어요. 타고난 것도. 사람은 기본적으로 은사가 타고난 것도 있지만 지혜나 지식은 뭐 육신도 마찬가지요. 우리 육신도 우리 남한 사람들이 북한보다 훨씬 키도 큰 거 아시죠? 옛날에는 키 안 컸어요. 일제시대 때는 칠십이면 키 컸다 그랬어요. 저 같은 사람 키 큰 건데 지금 젊은이들에 비하면 또 안 큰 거야. 어, 지금 그게 잘 먹으면 키 크듯이 우리가 지식의 양식을 잘 먹으면 똑똑한 사람 되고요. 그리고 또 지식 중에서도 지혜서를 많이 읽으면 그 지혜가 막 자라요. 지혜도. 왜? 경험이 많으면 사람은 그 경험에 의해서 지혜가 떠오르거든요. 응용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올해 한번 백독하라는데 벌써 백독하신 분 계시더구만. 김혜정 집사가 백독을 했고, 뭐 또, 어, 칠십칠 독 하신 분도 계시고, 칠십 독 하신 분도 계시고, 오십삼 독 하신 분도 계시고, 삼십 독 하신 분도 계시고, 벌써 그래. 내가 오늘 새벽에 딱 보면 리스트를 보면서, 지난주에 우리 나갔잖아요. 리스트 보면서 야, 그래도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그러면은 아예 내가 볼 때 그 사람 뭐 똑똑하지 않은데, 아니 원래 사람은 기본이 미련하다고. 그러니까 맨날 실수하고 맨날 죄 짓잖아요. 그러니까는 나쁜 것에서 점점 좋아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제가 얘기했죠. 담배 두 갑을 피는 사람이 교회 다니면서 일 년에 담배 한 가지씩, 한 가지씩만 줄여도 그 사람은 엄청 좋아진 거 아, 아시죠? 근데 남들이 그 과정을 못 보면, 에이, 저 사람 담배, 줄담배 피는데 그래, 저 사람 변한 게 없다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두 갑 피던 사람이 한 갑씩 해서 담배가 한 갑에 몇 가지가 있나?
한 스무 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 년에 하나씩만 바-, 저기 줄여도 이십 년이면 줄이잖아. 어떤 사람은 오십 년 가도 안 변하는데, 평생 안 변한 사람도 있는데 한 이십 년 동안에 한 갑을 줄였으면 얼마나 그 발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딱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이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로 가는 방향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 잠언이나 그 외에 뭐 고사성어나, 이 고사성어도 저도 몇 권씩 있어요. 이, 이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그 책 오천 원에 파는 게 많아. 그 오천 원에 파는 것 중에 왜 오천 원에 파냐면 가다 저 책 중에서 약간 오타난 것들이 좀 났어. 그 수정을 안 한 것들하고. 그러면 어때? 뭐 그냥 읽다 보면은 이게 오타가 났어도 이게 어떤 내용인지 알잖아. 그러니까는 오천 원씩이면요, 책 한, 한 서, 한 서너 권, 한 이만 원이면 그냥 책 싸게 살 수 있어. 한 권 정식 일반 서점에서 한 권 살 거를 한 서너 권 산다고. 그러면 틈틈이 보는 거 아니야, 틈틈이. 항상 틈, 책이 눈앞에 있으면 뭐 고사성어라든가 속담풀이도 엄청 지혜로운 책이에요. 속담풀이. 그리고 또한 그 탈무드 같은 거는 기본이고, 여러분 자녀들한테 그런 거 선물해 주세요. 이번 방학 중에는 너 탈무드 다 읽어라. 다 읽으면 애들은 또 잘 안 읽어. 그러니까 뭐 뭔가 조건을 내걸어. 용돈도 그냥 주지 말고 그냥 잠언을 읽거나 아니면 속담풀이 읽거나 아니면 또 탈무드 읽거나 아니면 논어 한 권 사줘서 읽거나 그런 것들을 해서 그렇게 하면은 또 소원도 들어주고 그냥 밀당을 잘해야 돼. 그냥, 그냥 주지 말라니까. 그냥 주면 고마운 줄도 몰라. 그리고 뭐 먹을 것도 웬만한 거, 웬만한 거 줘가지고요, 먹지도 않아. 가끔 제가 굴러다니는 거 제가 주워서 먹어요. 그냥 가끔 굴러다니는 거 아까워서. 저는 옛날 세대니까 그런 거 버리기가 아까워. 그러니까 요즘은 웬만한 거 줘가지고요, 에이 이런 거야 그러면서 도리어 줬다가 욕먹어. 그러니까 정성껏 주려고 하는데도 에이 이런 거 맛없어요 그러면서 애들은 솔직하게 다 그냥 말해. 맛없다고. 이런 걸 다 주냐고 그러면서 도리어 만들어주다가 무색하다니까. 그러니까 정말 아이들한테 지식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쏟아부으세요. 요즘에는 우리나라 아이들은 영양실조 걸린 애들이 없어요. 거의 다 없어. 구십구 퍼센트 영양실조 걸린, 우리 교회도 영양실조 걸린 애는 없어.
그리고 아이한테 먹을 거 하고 입을 거 많이 투자하잖아요. 입을 거 얘기 나와서 그런데 어, 우리 아동부나 이런 옷 같은 거를 이 바구니에다 갖다 놓지 마세요. 그 전에 저희도 우리 성도 정말 어렵기도 하고 이왕이면 좀 절약하라고 우리 애들 어, 입던 것을 그 뭐 대개 일 년 지나면 애들이 키가 커지니까 이게 못 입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에 몇 번 안 입어. 근데도 애한테 옷을 깨끗이 빨아서 이거 애 입히라고 했다가 시험 들었어요. 우리 애를 거지로 하냐고. 그래서 그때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그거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저도, 저희도 어, 어, 미련한 거죠. 우리 애가 거지냐고 말이야. 얼마나 귀한 애예요. 그래서 뭐 빨아서 줘도 거지 취급했다고 그때부터 얼마나 비난했는지 몰라요. 그냥 교회 안 떠나게 하냐고 엄청 이해를 시키고 그러긴 했어요. 그래서 교회를 안 떠나고 나중에는 이제 딴 데로 이사를 갔지만, 여러분 아이들 거라고 해서 물론 내 아이 입혔던 거 귀한 줄 알아요. 근데 내 아이 입혔던 거 귀한 거라도 남의 아이한테 주면요, 그거 거지로 알아요. 차라리 새 거를 사주세요. 새 거를. 그래서 자꾸만 저기 밑에 바구니에다가 갖다 놓는데 자꾸만 교회에다 갖다 놔. 이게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갖다 놓는 심정 저는 이해해요. 저는 다 나한테 맞는 거 있으면 내가 입겠어. 근데 어, 거기다가 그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자꾸만 쓰레기가 돼, 교회가. 그러면 나중에 이제 그 뭐야 비닐봉지에서 그 어디다 수거하면 거기다 갖다 놓는 거야. 그냥 갖다 버리는 거야. 지금 저 영통지구에 있는 목사님이 가져온 신발도 지금 아직도 있어요. 그건 새 거야. 새 건데, 근데 그걸 외국에 보내면 제일 좋은데 보내는 택배비가 워낙 많이 들어서 배보다 배꼽이 커서 못 보내고 있어서 그러지. 그거 한 천 원씩에 팔고 그랬잖아요. 안 사가 우리 애가 이왕이면 메이커 신, 신, 신기지 그런 거 안 신겨요. 차라리 그런 쪽에다가 신발 신기는 데다가 옷 사는 데다 돈 투자하지 말고 책을 사주세요. 어린애들 글자 띄면 그때부터 책을 많이, 뭐 동화책이라든가 만화책이라든가, 요즘 만화책 천로역정도 나오고 좋은 책도 많이 나와 있어요. 성경도 만화로 다 나왔어. 그러니까 성경 읽기 아이들 힘들잖아요. 저도 지금 또 다시 뭐 지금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다 어려워. 그냥 재미없어. 그냥 누가 누구 뭐 저기 하고 뭐 몇 명이다 몇 명 어느 지파 몇 명이요 뭐 누구 이름 나오고 그런 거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엑기스의 만화책을 성경을 그냥 딱 사주세요.
그러면은 만화로 다 했으니까 또 잘 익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같은 요리를 해도 먹게 하는 요리가 있고 먹지 않게 하는 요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재료를 써도 맛있게 하는 식당은 많이 사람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한테 정말 지혜서를 잘 읽힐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보다는 똑똑해야 좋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내 자녀가 부모보다 똑똑하면 싫어하는 부모는 없어요. 그거 배 아파하지 않아요. 내 자녀가 남의 집 애보다 어, 똑똑해야 또 좋잖아요. 똑똑해야 자랑스럽고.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 지혜롭게 키우는데 노력하시고, 먹는 것에는 그렇게 어, 좀 안 해도 요즘은 정말 시컷 먹고 사는 시대다라는 사실이에요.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감나무가 이웃집, 이제 대감집으로 다 이게 커서 뻗어나갔는데 대감집에서 감을 다 따잡수는 거야. 아, 그러니까는 참 이거 그 감, 그 감나무의 이웃집에 넘어가면 이웃집 거예요, 우리 거야? <laughs> 그 물론 옛날에 책에 나온 거죠. 요거 이름은 벌써 감 잡았죠. 책 읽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웃집에 넘어가니까 이건 우리, 우리 감이라는 거야. 우리 집에 넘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이 감나무 집에서 이거 대감한테 뭐라고 항의도 못하고 이게 그냥, 그냥 아까운 거야. 그렇다고 또 나무 또 자르자니 그렇고 속상한 거야. 그냥 그 집 아이가 제가 해결하겠다고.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사랑채 대감마님 계신 것을, 대감마님 계십니까? 어허, 그래. 누구냐? 이웃집에 누굽니다. 그래, 들어와라. 그랬더니 안 들어오고서는 옛날에는 이 창호지로 밟는 문이잖아요. 거기다 주먹에다 팍 쳐서 팔뚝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 어이, 너 이놈 이게 무, 무슨 무례한 짓이냐 했더니 대감마님 하나 여쭙겠습니다. 이 팔이 누구의 팔입니까? 대감님의 팔입니까? 제 팔입니까? 아, 이놈아, 네 팔이지. 이게 무슨 내 팔이냐. 그러면 감나무의 가지에서 나온 감은 저희 집 겁니까? 대감님 집 겁니까? 그 말한 의도를 알잖아요. 자기 집으로 넘어왔다고 자기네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감나무가 우리 집에 있으니까 이거 우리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린아이한테 당한 거야. 이게 어디에 나온 이야기죠? 오성과 한음에서 나온 이야기인가요? 거기서 나온 이야기 같은데, 하도 옛날에 읽은 거라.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 아이들한테 그런 이, 이야기들을 이야기 책에서 이렇게 읽히면 어떤 일이 있을 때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는 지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도 잘하는 거예요. 그 뭐가 밑바탕이 있어야 지혜도 막 응용해서 나오지. 뭐가 안에 뭐가 많이 있어야 된다고.
그냥 무기가 많으면 멀리서 오는 거는 기관총으로 쏘고, 가까이 오면은 그 장총, 그냥 일반 총으로 쏘고, 또 더 가까이 왔으면 권총 가지고 쏘고, 근데도 나하고 맞짱 뜬다면 그 총에다 대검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무기가 있으면 그냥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전방에서 이런 일도 있었어요. 어, 우리 부대는 아니었고 제가 들은 얘기인데, 이게 이제 순찰 있잖아요. 순찰. 순찰자들한테도 총알은 안 줘요. 그거 가지고 탈영하거나 사고 칠 수 있기 때문에 빈 탄창으로다가 해서 줘요. 그래서 그냥 두 명씩 순찰을 가는데, 순찰 갔다가 간첩을 만난 거야. 무장공비를. 이미 산을 딱 넘어갔는데 무장공비 만났으니까 어떻게 해? 근데 이제 먼저 본 거야, 순찰자가. 그러니까는 여기서 탄창을 착하다, 그 탄창 끼우는 소리가 커요. 이런 산에서나 이런 데서는 차가닥 끼우면서 방아쇠를 딱 이렇게 장전시켰다고 그 소리가 찰카닥 하면서 꼼짝 마, 손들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우리 군인이 총으로다가 딱 정조준해가지고 탄창 끼우는 소리에다가 일발장진하는 소리가 딱 나니까 이게 멀리서 볼 때 이게 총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무장공비가 갑자기 꼼짝 마, 그냥 손들어. 그 참 쏜다. 그러니까는 손 들고서는 이쪽, 이쪽으로 가라고. 그 무기 있는 쪽에서 떨어지게 하고, 한 명은 그 무기 쪽을 다 취하고, 그래서 잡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거기서 우리 난 총알이 없으니까 빨리 도망가자 그래봤자 총이 몇백 미터까지 날아가는 판인데 도망가면 등짝에 총, 총알 맞아 죽지. 그러니까는 그때 번뜩이는 지혜로다가 총알이 있는 것처럼 해서 했다는 일화도 있어요. 그냥 지혜가 살린 거야, 지혜가. 그냥 지혜가 중요한 거야, 지혜가. 그러니까 우리 이 말씀처럼 어, 십일 절 어, 뭐예요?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이 말씀과 같이 정말 우리 교회가 이번에 초청잔치는 정말 우리 그 귀하신 목사님 오셔서 아주 말씀, 아주 저도 또 엄청 도전을, 그분이 어, 작년도에 우리 교회 부흥회 오시기로 약속했는데 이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계속 미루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이분에게 뭐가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오시라고 했더니 아주 귀한 말씀하셨죠. 우리 교회 밴드에 올리지만 평균 보는 게 한 삼십여 명 봅니다.
그러니까 삼십여 명 이외에는 보지 않거든요. 우리 교구장님이나 구역장님이 우리 교인들한테 이걸 전, 카톡으로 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밴드에서, 밴드에서 뭐 많이 돼 있지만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카톡으로 다 전달해 주세요. 자기 구역 식구들한테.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지키게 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받는지 안 받는지 그 내용 중에서 보고 나서 당신이 제일 저기 은혜 받았던 내용이 어떤 건지 이렇게 알려달라래. 그래야 숙제를 줘야지 해. 애들도 숙제 줘야지 숙제하지. 숙제 안 주면 애들 공부 안 하는 거 아시죠? 집에 와서. 그러니까 학교에서 숙제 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카톡을 들어보시고 어떤 적인지 은혜 받은 내용을 얘기하자. 이렇게 하면은 구역 모임 때까지 이거 듣고서는 어, 그때 이거 피드백하자. 그러면은 아, 숙제가 주어졌으니까 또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전달하는 게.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전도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도전을 받게 하고, 또 우리 행복한 신문도 마찬가지예요. 행복한 신문 우리가 이제 전도지를 만들어서 나눌 수도 있지만 지금 사람들 접촉하는 걸 싫어하잖아요. 뭐 주는 거 그 손에 뭐 묻었다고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밴드에다 우리 행복한 신문 올렸잖아요. 이거를 퍼날르는 거야. 퍼날른다 그러잖아. 이거를 전달하는 거야. 그냥 퍼날러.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구역 식구들한테 퍼날르고, 안 오신 분들한테 퍼날르고, 또 여러분 전도 대상자한테 퍼날르고, 저 신영재 의원님 같은 경우도 제가 매달 보내거든요. 문자로. 그러니까 이렇게 딱 오더라고. 어, 인생은 장애물 경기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역경을 이겨나가야 피하지 않고 역경을 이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피드백이 오더라고. 그건 제대로 읽은 거 아니야. 어떤 장애물은 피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극복하고 넘어갈 때 자랑스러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의원님들한테도 보내고 그래요. 용택식 전 의원님도 보내고 엄강남 전 의원님도 보내고, 제가 이런 분들한테도 제가 우리 행복한 신문 보내요. 유튜브 만든 것도 제가 다 보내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면 식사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그랬는데, 계속 교류가 돼야지 뭐 만났을 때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도 전달하고 전달하고, 이번에는 어, 대면 접촉이나 내가 무엇을 전달해 주는 거는 뭐 손도 그 저기 신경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온라인 전도를 통해서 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것도 이제 체크리스트를 제가 만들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그냥 추상적으로만 얘기하면 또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니까 이거를 또 어떤 그 담당을 다 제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번에 하여튼 이 브이아이피 전도 정말 내게 속한 사람 딱 한 사람이라도 이번에 초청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얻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육의 양식에 많은 비용을 쓰지만 지식의 양식과 지식에 또한 지혜에 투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해야 됩니다. 좋은 양서들을 구입해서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게 하고, 지혜서를 구입해서 그 지혜가 내 지혜가 된다면 이 어지러운 세상, 무분별, 무분별한 세상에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지혜로운 교회가 되고 자녀들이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서 부모보다 더 똑똑하고 부모보다 더 지혜로운 자로 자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저들의 가문을 일으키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코로나십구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극복하게 하시고 참으로 건강해서 면역력이 강해서 어떤 질병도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싸우는 자들이 있습니다. 승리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깨끗함을 받고 건강한 몸과 정신과 신앙 가지고 하나님 영광 위에 쓰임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어느 곳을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